안녕하세요. 구로맘입니다. 오늘은 시장에 나갔더니 이거 자그마한 어린 순의 곰취가 어찌나 이쁜 이 곰취가 이렇게 났길래 이 곰취로 곰취김치를 담그려고 오랜만에 곰취김치를 한번 담가 보려고 이 곰취는 제가 한 근을 사왔고요. 그리고 양파 한 개와 작은 당근 한 개, 그리고 홍고추, 붉은 홍고추는 이렇게 한 줌 정도 준비를 했고요. 통마늘도 이렇게 한 줌 정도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쪽파는 제가 집에 이거 쓰고 남은 쪽파가 아직 한 줌이 안 되는데 여러분들은 이 쪽파를 한 줌 정도 준비를 하세요. 저는 있는 쪽파, 남은 쪽파만 이대로 사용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곰취를 잘 씻어서 곰취김치를 맛있게 한번 담가 보겠습니다. 준비하신 곰취는 이렇게 흐르는 물에 담궈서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이렇게 한 입 한 입 이렇게 뒤를 확인해 가면서 깨끗하게 씻어서 이렇게 차곡차곡 준비한 곰취는 두세 번 물에다가 깨끗이 이렇게 잘 보고 뒤를 잘 보고 깨끗이 씻어서 준비를 해주세요. 이렇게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탈탈 털어준 곰취는 이 줄기까지 다 먹을 거니까 이 줄기를 다 잘라버리지 마시고 이 줄기 끝에 이 노란 부분들 있죠. 이 줄기 끝부분, 이 노란 줄기 끝부분만 이렇게 살짝 잘라주세요. 이 준비한 곰취들은 전부 줄기의 끝부분만 이렇게 살짝 잘라서 준비를 해주시고, 이제 꽁지 따른 곰취는 이렇게 볼을 준비하시고 이렇게 둘러 놓으세요. 이렇게 둘러 놓으시고 여기에다가 멸치액젓 3분의 1컵 분량의 멸치액젓을 이렇게 조금 이렇게 부어가면서 이 곰취를 일단 멸치액젓에다 절여주세요. 이렇게 둘러놓고, 곰취는 한 근이에요. 곰취는 한 근 분량의 곰취를 가지고 이렇게 멸치액젓은 3분의 1컵 정도 돼요. 멸치액젓 3분의 1컵 정도 되는 양으로 곰취를 이렇게 골고루 멸치액젓에다가 절여주세요.
그리고 이거 한 20분쯤 지난 뒤에 또 아래 위로 뒤적여 가면서 이 곰치가 잘 절여질 수 있도록 손질을 한번 해주시고 한 3, 40분 정도 절였다가 제가 이 절여진 곰치를 다시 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멸치 액젓 계량컵의 3분의 1컵으로 곰치 한 근 분량을 이렇게 잘 절여주세요. 중간에 한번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뒤적여서 꼭꼭 눌러주시면 이게 3, 40분 정도 있으면 이게 숨이 싹 죽거든요. 3, 40분 후에 숨이 죽어지면 제가 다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밀가루 이렇게 깎아서 한 스푼에다가 계량컵에 물 한 컵을 이렇게 넣으시고 이렇게 잘 풀어서 이렇게 풀어준 다음에 불을 켜고 이게 밀가루 풀을 쏠 거예요. 곰치가 절여질 동안 이제 부재료들을 준비를 해 보겠는데요. 당근은 이렇게 얇게 필름기로 빚어서 이렇게 얇게 곱게 채를 썰어 주세요. 당근은 이렇게 곱게 채를 썰어 주시고, 그리고 당근, 양파는 오늘 반 개만 사용해도 될 것 같아서 양파 반 개 이렇게 꽁지를 따시고 이렇게 얇게 채를 썰어 주세요. 당근과 같이 이렇게 얇게 채를 썰어 주세요. 양파 반 개도 이렇게 얇게 채를 썰어 주시고, 준비하신 쪽파는 제가 오늘 쪽파는 조금 부족하다 싶어도 그냥 그대로 쓸 건데요. 여러분들은 쪽파를 조금 넉넉히 이보다 양을 조금 더 많이 준비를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준비한 쪽파는 잘게 이렇게 썰어 주시고, 그리고 이제 다른 준비한 재료들은 믹서에다가 갈아서 사용을 할 건데요. 준비한 붉은 홍고추 한 대여섯 개를 이렇게 썰어서 믹서에 갈아줄 거고요. 그리고 마늘, 준비한 마늘 한 톨은 믹서기에 잘 갈리라고 제가 이렇게 반으로 갈라놨거든요. 이렇게 반으로 갈은 홍고추도 믹서기에 넣으시고, 여기에다가 생강청이에요. 이거는 생강청이지만 한 스푼을 넣고 갈 거예요. 그리고 새우젓도 한 스푼 정도만 넣을 거예요. 새우젓 한 스푼을 넣으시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거 집에서 이거 먹고 있는 배즙인데 배즙을 한 봉을 여기다 넣을 거예요. 만약에 이런 드시던 배즙이 없다면은 요즘 마트에 가면 원액 100% 배즙을 파는 게 좋은 게 있으니까 그 배즙을 조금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집에 있는 배를 한 조각 갈아 넣고 이제 갈으셔도 되거든요. 이래서 제가 이 양념을 믹서기에 잘 갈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양념을 갤 볼을 준비하시고, 이제 믹서기에 갈은 양념을 여기다 넣으시고, 준비하신 풀도 여기다 넣어주세요. 그리고 고춧가루를 한 컵, 계란컵에 수북이 한 컵을 이렇게 넣어주시고 잘 개주세요, 양념을. 그리고 양파와 채 썰어둔 당근과 쪽파도 여기다 넣고 이렇게 잘 버무려 주세요. 이렇게 양념이 너무 되지 않게 조금 물그름하게 이렇게 양념을 갈아주시고, 그리고 곰치를 멸치 액젓에다 절였기 때문에 이 양념이 너무 짜면 안 돼요. 이 양념이 너무 짜면 안 되고 삼삼하게 양념이 돼야 됩니다. 이 상태로. 그리고 매실청이에요. 매실청 2스푼을 넣어줄 거고요. 그리고 통깨를 한 스푼, 통깨 2스푼, 수북이 통깨 2스푼도 여기다 넣고 양념을 개줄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양념을 갠 상태에서 이 양념의 간이 맞는지 이 상태에서 간을 한번 보시고, 이 상태에서 양념 간이 여러분들 입맛에 맞는지 간을 한번 보세요. 이 상태에서 양념이 간이 짜면 안 됩니다. 그냥 약간 삼삼할 정도로 달짝한 정도의 간이 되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저는 조금 더 간을 하면 좋을 것 같아서 간이 전혀 되어 있지 않거든요. 조금 삼삼하게 간이 되어 있는 상태로 간이 돼야 좋거든요. 네, 멸치 진젓이에요. 이건 멸치 진젓 한 스푼을 여기다 넣고 이제 잘 버무려서 양념을 사용할 거예요. 이렇게 잘 버무려진 양념으로 이제 곰치 김치를 한번 담가 볼게요. 곰치 한 근에다가 멸치 액젓 3분의 1컵으로 이렇게 간을 하고 중간에 제가 한번 이렇게 뒤적여 줬거든요. 이렇게 뒤적여 주면서 30분간 절였더니 이렇게 딱 알맞게 이렇게 좋게 잘 절여졌네요. 이렇게 절여진 곰치에다가 만들어둔 양념을 이렇게 차근차근 발라주세요. 이렇게 양념을 골고루 차근차근 이렇게 발라주세요. 이게 향긋한 곰치 향이 나면서 벌써 이 먹음직스러운 이 향이 올라오네요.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양념이 차근차근 묻어지도록 이렇게 골고루 발라서 곰치김치를 만들어 놓으면 이게 쫄깃한 식감이 좋으면서 이 곰치 줄기까지 나중에 너무 맛있거든요. 이렇게 양념을 고루 넣어가면서 이렇게 양념을 발라주세요. 예, 아주 특이한 이 맛있는 반찬이 된답니다. 이 곰치로 김치를 담가 놓으면. 아주 귀한 반찬이지요, 이게.
이렇게 차근차근 곰치에다가 양념을 몽땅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차근차근 발라주세요. 아주 맛있고 특별한 귀한 반찬 곰치김치가 이 완성이 되었는데요. 여러분들 향긋한 향이 일품인 이 곰치로 이렇게 맛있게 영상 응용하셔서 김치를 한번 담가 드셔보세요. 이 곰치가 쫄깃하면서 향긋한 향이 나는 게 너무 맛있는 특별한 반찬이 될 거예요. 저는 구로맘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